그렇다면 농장 안은 어떤 모습일까요?
얘들아, 네.
큰 놈들이 먹이를 찾아서 산속에서 자유롭게 뛰노는 시간. 농장 안에는 아직 어미 젖을 떼지 못하고 보호가 필요한 새끼 염소들만이 남아 있습니다.
첫눈에 반했다 이거지? 오, 물라고 그러네, 코를. 이상하게 나는 동물을 보면 이제 알 것 같아, 동물들의 마음을. 얘가 지금 딱 이러는 거야, 나한테. 어, 잘생긴 형은 어디서 온 거야? 딱. 어? 처음 봤는데도 냄새도 맡아보고 여기 쳐다보고 있잖아.
아이고, 세준 씨, 꿈보다 해몽이 좋다죠. 그러든 말든 김용장 씨가 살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산모들이 있는 방.
여기가요?
예.
농장에서도 가장 신경을 쓴다는 이곳, 출산을 앞두거나 출산한 어미 염소들이 안정을 취하는 곳입니다.
여기가요? 어, 뭐,
태어난, 예, 오늘 내일 태어나려고 여기서 산모 준비하고 있는 애미도 있고.
예. 아, 그런 거요? 그럼 잘하면 여기 우리가 머무는 동안에 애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
애들은 지금 임신해갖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오, 저 배 좀 봐. 어우, 어마어마하구나. 너 곧 애기 나오, 나오겠다, 야. 어우.
예,
넓은 자연에서의 방목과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기까지 염소에 쏟는 애정이 대단합니다.
아니, 제가 아침에 와서 딱 보니까 이 염소 키우는 것도 그냥 손이 진짜 많이 가네요.
예.
예?
아유, 엄청나지.
아니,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잘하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랐고 그냥 아, 딱 문 열어놓으면 저다리 풀 뜯어먹고 들어와서 클 줄 알았다니까.
응, 응, 아, 음,
아, 전혀 몰랐어. 그랬는데 이제 키우다 보니까 늘 폐사를 하고 병이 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왜 그러나.
음, 음, 음.
조금 있으면 죽으려고 죽어가더라고요. 그러는데도 새끼를 불러 음 해갖고 그러면 새끼가 그 어미한테 와가지고 그 어미한테 마지막 젖을 먹이더라고. 그러면서 죽어가더라고요. 그래 그걸 봤을 때 어미, 새끼는 어미 젖을 빨고 있고 어미는 죽어가고, 아, 그땐 진짜 아닌 게라 마음이 뭉클하더만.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 내가 부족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 지식이 없다 보니까 니네들이 그런 죽구나. 그때부터 교육도 받으러 다니고 공부도 하고 책도 사다도 보고 계속 그 과정을 걸쳤지 이제.
운동 삼아 키우던 염소 세 마리가 어느새 삼백여 마리가 됐다고 하니 얼마나 공을 들였겠어요.
아니, 근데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게? 예?
와, 염소에 아주 최고 좋은 것이야.
염소 먹이려고 가져온 것인 거잖아요.
어, 사람이 먹어도 좋은 것인데, 예, 정말 좋아.
아, 이게요? 그래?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거를 있겠지, 이게.
자신의 무지 때문에 염소들이 병들고 죽어가는 걸 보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고 그 결과 드디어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
아니, 진짜 먹어도, 아니, 먼저 한번 잡숴보세요, 이게 사람이 먹어.
아유, 먼저 먹어라.
아니, 그러니까. <laughs> 먹을 수 있는 건지.
아니, 도대체 뭐길래 염소에게 먹이는 걸 자꾸 먹으라고 권하면 누구나 불안하죠.
아,
예?
좋다니까 진짜.
아, 그래요? 어디?
아카시아 머시기요. 꽃. 아카시아 꽃으로 해놓은 거예요.
와, 꿀, 꿀이네, 꿀.
꿀이요.
와, 응?
진짜.
각종 산야초를 발효시킨 이 효소가 이곳 염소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답니다.
이것만 봐도 뭐 저기 사장님이 염소를 참 정성 들여서 키우시는 게 보여요. 아, 아니 제가 이, 이런 일 처음이라 저 아무래도 서툴죠.
이렇게 먹이에 특별하게 신경 쓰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다 뿌릴까요? 네. 확실히 효소를 뿌리, 뿌린 거라 와, 냄새가 향이 완전히 다르네요.
흑염소는 태어난 지 오 개월이 지나면 임신이 가능해서 소득이 높은 가축이죠. 그래서 많은 농가에서 사육을 하고 있고요.
잘 먹네.
새끼 난 염소들한테만 저 효소를 갖다 먹여봤어요, 이렇게. 아, 그랬더니 상태가 금방 좋아져갖고, 그래갖고 이제 그때부터 전체적인 염소한테 이제 이렇게 먹이게 됐지, 효소를.
자, 근처에 와서 먹는다고.
다른 염소 사육 농가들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자신만의 경쟁력으로 발효 효소를 선택했고, 그 결과 지금은 이렇게 많은 염소의 아빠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